나의 오리 글 그림 최소이. 우와, 잘 잤다. 오리야, 어디 있어? 일어나. 응, 나 여기 있어. 학교 갈 준비하자. 응, 알겠어. 머리 묶고 너, 너를 닮은 흰색 티셔츠랑 내가 좋아하는 청바지 입어야지. 오리야, 너도 나랑 커플하자. 머리도. 좋아. 우와, 예쁘다. 오리는 언제나 내 편이었다. 시험을 볼 때도 괜찮아, 할 수 있어. 화이팅. 못해도 괜찮아. 힘내. 방을 치울 때도 내가 도와줄게. 고마워. 근데 너 뒤에 거미. 엄마한테 혼날 때도 엄마도 너한테 미안할 거야. 괜찮아. 다음부터 조심하면 돼. 많이 속상하지? 나도 그 마음 이해해. 토닥토닥. 게임도 같이 하였다. 아, 떨어졌다. 근데 언제부터인가 내가 커져도 좋아? 응, 당연하지. 넌 내 친구잖아. 내 마음속 영원한 나의 친구. 나와 나의 마음속 불안 속의 오리와.